여보, 옆집 아저씨가 뇌졸중으로 쓰러지셨대요. 병원비도 많이 나왔는데 한쪽이 마비가 와서 재활병원에서 6개월 동안 재활치료도 해야 된다나 봐요. 병원비에 재활치료비까지 감당이 안 될 것 같은데 우리도 대비해야 하지 않을까요?
뇌혈관, 심혈관 질환은 막힐 수도, 터질 수도 있는 매우 위험한 상황. 한국인의 사망원인 각각 2위와 4위, 뇌, 심혈관 질환. 당신도 예외일 수 없습니다. 툭하면 두근두근하고 어질어질. 부정맥 치료부터 고가의 뇌심혈관 수술 및 치료까지. 꼭 대비해야 하는 뇌심혈관 2대 질환, 전문 치료비를 준비해야 안심입니다. 뇌혈관 우회술 보장, 감마나이프 수술 보장, 관상동맥 우회술 보장, 심장 스텐트 시술 보장, 코일색전술 보장, 혈전 용해 치료 보장 등 고가의 뇌심혈관 질환 치료비 보장, 뇌수술 및 심장 관련 수술비, 입원비 그리고 치료비를 보장합니다. 급여든 비급여든 모든 병원비를 보장합니다. 뇌, 심혈관으로 병원에서 치료 시 1년에 급여 2천만 원, 비급여 2천만 원을 보장하고 요양병원 1천만 원, 정액 2천만 원, 10년 동안 총 2억 원을 보장합니다. 뇌졸중 약물 및 수술 치료가 끝나도 물리, 작업, 언어, 인지, 로봇 재활 치료 등 값비싼 재활병원 치료비 보장, 한방병원, 요양병원, 입원 및 치료비도 보장해드립니다. 각종 혈관검사비, 입원비, 통원비, 약값, 물리치료비, 재활비, 식대 등도 보장합니다. 기존의 뇌심혈관 관련 진단비는 진단비대로 받으시고 병원비는 실손에서 해결하시고 치료비는 따로 보장받으셔도 됩니다. 뇌혈관, 심혈관 질환은 치료가 끝나도 추후 후유증이 무섭습니다. 꼭 필요한 재활병원이나 요양병원에서 마음 편하게 치료받을 수 있습니다. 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